너무 애좀 다 둘 낳으면 불교를 떠나서, 아, 물론 60 넘어도 불교라는 아줌마들이 있어요. 어느 나라나 멸종들이 있잖아. 그래서 대략적으로 구원인이란 말이야. 그지? 근데 50 넘고도 우리 남편 바람 피하고 이런 걱정하는 아줌마들은 약간 의무기가 있거나 남편이 돈을 좀 덜 벌어온 아줌마들. 돈을 만들어 워낙 뭐 펑펑 쓰는 게 아니라 뭐 된장 아줌마가 아니라 그냥 뭐 해야 할 때 못 쓰게 되면 스트레스 쌓이잖아. 그럼 그 스트레스를 남편한테 풀어야 되잖아. 근데 성실하네 이 새끼가. 딱히 흠잡을 건 없어. 말 잘 듣고 집에 잘 들어와. 근데 뭔가 하나 꼬투리 잡아야 되잖아. 그때 또 바람기지. 이 새끼 걸리기 내가 손만 잡고 이렇게 되는 거야. 꼬투리. 그때부터 남편이 외박을 해서 바람이 아니라 지나가는 여자와 웃기면서 좀 의심이 붙여. 이 새끼 뭐 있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무슨지 알겠지? 심리 상태 잘 파악해야 돼. 응? 질문. 자, 남편과 사이를 판단함에 있어가지고 그 여자 사주의 식상하고 관의 관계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작동하는지 그 원리는 이해하시겠어요? 예. 역시 사주 공부는 현장술사, 프로한테 배워요. 현역한테, 현역한테. 그래야 이게 내가 써먹지, 안 그러면 안 해져. 요즘 나도 여자 처자들 상담할 때 느끼는 건데, 나한테 잘하는 놈, 내 부모한테 잘하는 놈, 참 정답이 정답인데 들을 때 되게 답답해. <laughs> 그리고 또 걔하고 사귄 남자는 나한테 와가지고 뭐라고 하지 않냐? 나한테 잘하는 여자, 내 엄마한테 잘하는 여자. 그리고 사라지는 게 부부인 거 보면 참 신기해요. 그치? 그럼 이렇게 이질적인 정말 평행선을 달리는 남녀가 어떻게 사라지느냐? 새끼 때문에 사라져요. 근데 요즘 이혼율이 왜 높냐? 그것을 이어주는 자식의 숫자가 적잖아. 또 늦게 낳잖아. 그러니까 이혼율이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지. 연결고리가 약한데. 연결고리가 약한데.
그래서 왜 이혼하기 힘든가 봐요.
아우, 할 힘도 없어.
하나는
여자가 애 하나 낳을 때마다 웅충거려야 되는데 한 셌나 봐. 피부 축축 늘어지고 뼈다귀 구멍 생기고 물에 바람 들어, 바람 들어. 뭔 힘으로 이혼을 하냐? 싸우기도 버겁고. 애들하고 애들 챙기기 힘드니 우리 남편 웬만하면 출장 좀 자주 갔으면 이러고 사는 거야. 그래서 보통 재밌는 게요. 자녀가 셋 이상이면 의처증, 의부증이 거의 없어요. 셋 이상이면. 하나나 둘까지는 가끔 봐. 하나는 거의 많이 나오고요. 둘도 좀 흔한 케이스는 아닌데 셋 이상인데 의처증이 있다, 의부증이 있다. 요건 약간 타고난 미친 새끼예요. 사이코패스 정도 되겠죠. 굉장히 독특해요.
선생님도 선녀 나무꾼 얘기 아세요? 응? 그때 사슴이 나무꾼한테 애 몇 날 때까지는 얘기하지 말라고 했어요. 셋이요. 왜 셋까지일까요? 셋 이상 되면 업고, 안, 업고, 어린애 업고, 막내 업고, 요거까지 돼요. 튀어! 이게 된단 말이야. 근데 그때 하나 더 늘면은, 이건 이 새끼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와? 이럴 순 없잖아. 무슨지 아시죠? 조상의 지혜가 담긴 겁니다. 튀기가 힘들어요. <laughs> 셋까지는 어떻게 가능해? 조건 있어. 막내는 없고, 이 두 새끼는 지 손으로 뛸 만큼 힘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애 셋 난 여자가 도망가려면 최소한 40은 넘어야 돼요. 그래 애들이 지 힘으로 뛰지. 엄마 손 잡고. 그렇지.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애 셋 이상 되면 의처증이나 의부증들이 많이 다 없어지고요. 부부 사이 좋아집니다. 이 좋은 게 사실 너무 사랑해서 좋은 게 아니고요. 서로 적당히 포기해서 좋아져요. 남자는 여자를 볼 때 내가 안 받아준다고 네가 어쩔 건데 <laughs> 이거하고, 이 여자는 야, 셋이나 되는데 네가 일 안 하면 어쩔 건데 이 느낌으로 서로 적당히 맞아져요. 그렇죠? 근데 자식이 셋 이상 되는데도 부부 사이가 안 좋아지는 건 부자들에서 나와요. 없는 사람들은 사이가 안 좋아질 수가 없어요. 포기하거나 타협하고 사라져요. 근데 부자들은 내가 노라도 자식한테 돈으로 때우면 되니까 여가 시간이 많아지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남편 얼굴 봐야 돼요. 그때부터. 그렇죠? 그래서 실상 사주가 좋아서 돈 좀 있어 보이는 여자들이 부부 사이에 가장 힘이 많아요. 제일 힘들어요. 되게 골 때리죠. 타워팰리스에 사는 아줌마가 그 아줌마 집에서 일하는 가정부 아줌마보다 남편과의 사이가 더 안 좋은 경우도 많아요. 왜? 돈으로 해결해버리고 나면 오로지 남는 시간은 나를 생각했구나. 그럼 나는 남편으로밖에 날 갈증 못 채우잖아. 그러니까 안 좋아지죠. 근데 없는 집 아줌마들은 남편 때문에 외로워할 시간이 없어요. 얼른 벌어야 내 새끼 대학 보내고 학원 보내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남편은 택시기사, 아줌마 식당 아줌마, 식당에서 일하시는 아줌마 두 분 사이 굉장히 좋아요. 왜? 싸울 시간이 별로 없어. 얼굴 마주치기 힘들어, 얼굴 마주치기도. 그치? 그러니까 서로 힘들어서 해주기도 바쁜데 근데 싸워. 다만 집안에서는 안 싸우고 집 밖에 서로 각자 떨어져서 배우자 욕하고 다니지. 아유, 남편이라는 게 그 새끼가 말이야. 이러고 졸라 죽고. 그리고 집에 가면 자기 바쁘고 안 싸워. 각자 일판에서 졸라 씻고 이러는 거야. 그거를 잘 생각해야지. 아줌마가 앉자마자 남편을 시작했다. 집에 가서 안 싸운 아줌마야. 응? 근데 점잖고 교양 있게 앉아가지고 묵묵히 듣고 있다. 이게 골무 때 골문 아줌마야. 하나 터뜨려주면 골 쭉 나와. 근데 이혼은 못해. 왜? 설마 해서 이혼 못해. 죽어요.
자, 식상과 관의 관계로 자식복을 체크하는 메커니즘 이해하시겠죠? 자, 이거를 실전사주로 조금씩 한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아, 너 그 친구 사주 있으면 알아봐. 시집 안 가. 찾아봐. 어? 어서 풀어야 돼? 몰라? 내가 찾아줄게. 몰라. 두 개 중에 찾기 좀 복잡해. 옛날에 올렸던 애 없냐?
그,
아, 선생님 올려주실래요? 네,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예.
오랜만에 오셨는데.
예, 뭐, 남자예요.
잠깐만 하면 좋지요.
총각해도 돼요?
예?
결혼 안 했는데 돼요?
아이고, 안 해도 돼요.
<laughs> 예, 무오,
남자?
선생님이 지금 배우신 여자 사주에서 식관을 보는 게 어떤 식으로 응용되는지 제가 남자 사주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불러보세요.
무오, 정사, 임오, 을사. 남자 32살이에요. 32살이죠. 33살.
한 살 차이인데. 자, 선생님들은 아까 여자 사주를 기준으로 남편과의 사이를 보는 때 식하고 관의 관계 보는 걸 배웠습니다. 그렇죠? 그럼 남자 사주에서 응용해 줄게요. 남자 사주에서 응용을 하면 남자 사주에 있는 재성과 남자 사주에 있는 자식에 해당하는 관의 관계를 따져보면 이 남자한테 오게 되는 여자의 스타일을 알 수 있겠죠. 그럼 나와의 관계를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자, 찾아볼게요. 이 사주에서 재성은 정화죠. 재성은? 예? 정화. 그 다음에 그 자식은 관이죠. 관은 토죠. 토인데 무토죠. 자, 일로 와봐. 정화 무토는 유와 유로예요. 꽃 불이 있고 용광로를 밟은 격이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저 남자한테 오는 여자는 어떤 여자예요? 원칙적으로 어떤 여자예요? 자식을 정말 잘 키워줄 여자죠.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그죠? 네, 선생님 오해하셨어요. 좋게 해석을 하면 정화 무토 관계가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면 어떻게 돼요? 내 부인 정화는 내 새끼, 나의 관, 무토를 용광로를 만들어, 불 있는 용광로를 만들어주는, 불 꺼진 용광로는 비참합니다. 불이 있는 용광로를 만들어주는 정말 현숙하고 현모양처 여자죠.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이게 가장 고급한 토예요. 근데 이 사주가 만약에 싸구려라면 정화한테 무토는 뭐예요? 식상이죠. 식상은 자식이죠. 자식은 어디로 나와요?
생식기죠. 그 다음에 자식을 여자가 여자든 남자든 종족번식은 본능이죠. 본능에 충실한 여자가 좋아요. 본능에 충실한 여자를 우리 뭐라고 불러요? 본능에 충실한 남자, 본능에 충실한 여자를 우리 뭐라고 불러요? 밝히는 년, 밝히는 놈, 꽃긴 새끼 있는 애, 이렇게 부릅니다. 아, 농담 아니에요. 농담 아니에요. 자, 보세요. 사오에서 미가 있고 사오에서 미가 있고 여기에 미가 있으니 유신 유화 유로해서 아름다운 용광로가 되면 경금이 있으면 용광로로 작동을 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을목 있으면 꽃병으로 작동을 하죠. 그렇죠? 이 사주엔 경금이 있되, 경금이 있는데, 경금이 있되 꽃은 허짝 빠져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무토는 어떤 무토예요? 금을 재련하는 훌륭한 용광로가 되죠. 근데 금을 재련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갑목이 있어야 그 덕이 따르죠. 근데 이건 경금은 있되 갑목은 없으니까 쇠를 녹이는 용광로로서는 쓰이지 못하고, 선화명병, 을목을 꽂아서 유화유로해서 도자기를 구워서 을목을 꽂는 도자기로 작동을 해야 되죠. 만약에 이게 도자기로 작동을 한다면 현숙하고 아주 굉장히 좋은 여자가 들어옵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다면 이 을목을 부인덕으로 쓴다면, 을목이 무토에 꽂히면 내 부인덕으로 쓰려면, 정화를 부인덕으로 쓰려면은 이 정화를 뭘로 쓰면 안 돼요? 아버지로 쓰면 안 돼요. 아버지 덕이 좋아버리잖아요? 그렇죠? 아, 정정할게요. 아버지 덕이 아니라 식상을, 그러니까 을목 식상을 내 새끼가, 내 자식이 좋아지는 쪽으로 쓰려면은 할머니 덕으로 쓰면 안 돼요. 근데 저건 할머니 덕으로 썼어요. 그래서 일견 아버지 덕이 좋아 보이는 게 할머니를 통한 아버지 덕으로 인지하셔도 되거든요. 이래버리면 어떤 여자를 좋아하느냐? 타고나기를 현숙하고 내 새끼를 위해 헌신하는 여자를 만나야 되는데 끼 있는 애만 좋아합니다. 이렇게 통변이 되면 이 구조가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은 결혼하기 난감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리고 이쁜 년만 잘한다는 얘기가 될 수 있어요. 이런 동일사 중에서 드러나요. 그러니까 어디 쪽으로 통변의 방향을 잡을지는 잘 생각하셔야 돼요. 사람을 만나고. 자, 선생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올리셨잖아요? 질문, 뭐 한 거지?
이 사람이 지금 그 저기 뭐야 공학 박사 그거 하려고 그 뭐 제출한다고 왜 요새 말 생각이 안 나요.
논문이요?
예, 논문 제출했거든요.
네.
<laughs> 근데 그게 통과가 될까 올해?
네, 될 겁니다. 이 사주는 관음과 관과 재를 사회경제적으로 써버렸잖아요. 그러면 육친적으로 쓰기가 좀 어렵게 되죠. 그럼 그것을 어떻게 느끼냐면은 이 사람을 면대면 해봤을 때 가족적이고 어떤 성실성이라는 인간미를 풍겨주느냐, 자기 과시욕이나 현시욕이 많은 쪽에 풍겨주느냐.
전자.
네.
예?
성실하고.
성실하고 가정적이다. 그러면 결혼하기가 더 힘들어져요.
올해 결혼말 나오는
나와도 조금 힘들어집니다. 제때 하기가. 그러면 언제 결혼이 될까요? 결혼이 되긴 되겠죠? 재성운이 좋으니까 언제 될까요? 선화명병하여 무토가 꽃을 보실 때죠? 올해는 갑목이 들어올 때죠? 내년입니다. 올해부터 말 나온다면 실제 성사는 내년 가을이나 겨울 정도 잡아주는 게 합리적이죠. 그러면 이 사람이 사회경제적으로 쓰면 육신적으로 좀 더 쓰겠죠. 자식한테 헌신하는 여자로 들어올까요? 자기 일에 관심이 많은. 정화가 무토를 자식으로 인지할까요? 자기 일로만 인지할까요? 정화 입장에, 재성, 내 부인 마누라 정화 입장에서는 무토가 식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식상을 자식으로 인지할까요? 자신의 사회적인 성취 혹은 일로 인지해버릴까요? 자신의 일로 인지하는 직업이 확실한 그런 여자가 들어오게 될 확률이 좀 높죠. 질문. 근데 어쨌든 이 사주 좋은 사주예요? 안 좋은 사주예요? 네? 관운이 좀 잘 자래요. 쇠를 녹이는, 무쇠를 녹이는 용광로가 안 되고 선화명병이 됐죠. 그죠? 그래서 꿈이 크고 뭐 드세고 이런 게 해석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관운이 적당히 좋은 괜찮은 사주라고 봐야죠. 자, 이 사람이 공학박사란데요. 그럼 뭘 하는 게 좋을까요? 1. 교수, 2. 연구원. 연구원 쪽으로 먼저 얘기를 해주는 게 적합합니다.
지금 연대 그 연구원에 같이 있어요.
네, 일단 연구원 쪽으로 해서 교수를 경유하는 것 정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프로페서라고 그러죠. 교수들이 정치적인 성향이 강한 교수가 있고 공부하고 연구에서 흥미있는 교수가 있거든요. 정치적인 성향이 강한 교수보다 연구 쪽에 가까운 교수를 봐주는 게 합리적이죠.
그 왜 1만 원짜리 뒤에 보면 그 무슨 이렇게 그 시계추처럼 비슷한 그림이 있어요.
네. 네. 네.
그거 같이 연구하는 팀이에요.
네, 자시간 연구원 쪽으로 읽어주고요. 뭐 되긴 됩니다라고 봐주면 되겠죠. 다만 정화무토 관계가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갑목이든 을목이든 하나 있어야 되죠. 경금이 있어야 되고요. 그런 조건에서 보면 약간 그래서 작게 봐주는 겁니다. 어쨌든 저 사주는 정화, 재성이 무토, 자식과의 관계가 굉장히 좋죠. 나를 위해 헌신하고 나의 관을 위해서 헌신하거나 나의 자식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여자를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근데 을목이 어느 쪽으로 헌신하느냐에 대한, 어느 쪽으로 헌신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자기 일에, 자기의 성취에 더, 자식을 낳는 것보다 자기 일에 더 관심이 많은 여자를 만날 확률이 어느 정도 있어요, 없어요? 굉장히 높죠. 근데 이 사주는 마누라 보기 극과 극이에요. 내 직업과 내 자식에 헌신하는 여자, 아니면 자기의 성취가 급한 여자. 근데 제가 보기엔 후자 쪽.
지금 결혼말이 나오는 사람이 여기 강남에 산부인과 원장님 딸 하고 지금 거의 뭐 상견례 거의 하려고 했는데
자, 질문.
상견례. 아, 그럼 올해 내 그 통화 되겠어요? 박사학위가?
제가 보기로 내년 봄 같아요. 올해 내 통과가 되니까 뭐 내년에 하게, 올 연말에 하게 되겠죠.
올 연말 정도야.
질문.
저 엄마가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이세요. 근데 자식이라면 진짜
자, 그럼 저사주의 엄마는 뭐예요?
엄마
경금 임수관계죠.
예,
예? 인생 경금이잖아요. 경발수원이죠.
예, 예,
임수경금 입장에서 뭐예요? 득수이청이죠. 득수이청이 뭐예요? 자, 경금일간 입장에서는 임수가 뭐예요? 득수이청이죠. 임수일간 입장에서 경금은 뭐예요?
정말
경발수원이죠. 자, 이걸 그대로 해석해 보세요. 엄마 입장에서 임수는 뭐예요? 득수이청. 수를 득하여 나의 청아함을 드러내죠. 나의 깔끔함을 드러내는 거죠. 자식을 통해서 이름이 드러나는 엄마예요.
예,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자식을 잘 키운다는 의미가 있죠. 또 어떤 의미가 있어요? 재주는 있었으나 본인이 이름을 드러낼 기회를 얻지 못하고 자식을 통해서 드러내려는 집요함을 보여요.
예,
네? 쉽게 얘기해서 대치동 아줌마라는 겁니다. 그 대치동 아줌마로 대변되는 자식이라면 껌뻑 죽는. 자식이 어떤 면, 일 건강, 일 공부라면 껌뻑 죽는.
맞아요.
예? 그런데 득수이청한 엄마한테 연대간 아들은 공부 못한 아들입니다. 좀만 더 했으면 갈 수 있었을 텐데라는 후회가 반드시 남아요. 왜 그러느냐? 유아유로 했는데 경금까지 있으니 잘 녹였는데 갑목의 조력을 못 받으니 한 단계 엄마 이빨이 빠져줘야 돼요. 우리 아들 서울대 갈 뻔했는데 라는 말이 여기서 맨날 달고 다녀요.
근데 그 연대,
그 다음에 두 번째, 임수경금, 임수일간, 일간 입장에서 경금은 경발수원이죠. 내가 무엇을 원하든 뭐든지 조달해주는 엄마인데. 그쵸?
예, 예,
좋은 거 같죠? 무엇을 원하면 경금이 다 조달해. 날 마르지 않게.
예,
그쵸? 그러니까 나를 위해 헌신한 엄마를 두고 맞죠? 자, 무엇인지 원하면 다 주죠. 임수가 경금을 위해 헌신할 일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키워서 처가댁에 헌상하는 엄마.
딱 그렇게 되더라고요.
경발수원과 득수이청 양자간의 관계를 자세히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사주가 인목이라도 갑목이 있으면 애가 엄마한테 효도까지 합니다. 왜? 경금이 득수이청하고 유신유화 유화유화해서 그 덕을 갑목이라는 결과까지 보게 되니까. 근데 갑목이 없고 을목으로 백고창방하니까 엄마가 득수이청, 나의 꿈을 이뤄주는 총명한 자식을 두었을 때 눈에 차지 못하고 결과가 없어요. 이름만 나와요. 아들 잘 키웠다며 요즘 뭐해? 몰라 뭐하는지. 처갓집 가서 안 오네. 이렇게. 물론 이게 좀 농담인데 심하면 거기까지 가요. 이렇게.
지금.
그 엄마가 아들, 애가 셋이거든요. 근데 애들 가르치려고 밤에 12시, 1시 이전까지 사무실에서 집에 들어가는 법이 없대. 새벽에 나오고.
네, 자주가 대단한 아줌마라고 보시면 돼요.
네, 맞아요.
그러면 얘하고 아버지와의 관계. 정화가 아버지죠.
예.
아버지가 나의 관, 그리고 본인의 식상이 매달려 있죠. 어때요? 아버지는 나한테 헌신하는 게 아니라 나의 관한테 헌신하죠. 관한테 헌신하잖아요. 그렇죠? 아버지는 얘한테 어떤 관계냐면 나의 명함 되어줄 수 있을 때 직접적인 교류가 없어요.
아, 맞아요.
얘 관을 위해서 헌신하는 아버지라고요. 정화가 임수를 위해서 하는 게 없어요. 만약에 병화였으면 임수가 병화를 빛내주고 이런 거 나오잖아 이런 게. 근데 정임은 별거 없고 정무가 유와 유 용광로를 불태우는 관심이 있으니 아, 너 아빠 뭐 하시니? 아, 뭐 하시는 분이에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명함은 내주되 얘 키우는데 관심이 없어지게 되겠죠. 그렇죠? 더 웃긴 거 하나 해드릴까? 정화 경금 관계는 어떻게 돼요? 자, 보세요. 얘 아이 사주를 놓고 얘네 부부 사이를, 얘네 부모와의 부부 사이를 알려드릴게요. 이분 아빠, 얘 아빠는 누구예요? 정이죠.
네.
그죠? 얘네 엄마는 누구예요?
정,
경금이죠. 그 다음에 얘 경금의 그 자식은 임수죠.
네.
임수 정화 관계가 어때요?
간합, 간합성기.
응? 무슨 뜻이야?
그 모아서 올린 거야.
그 다음에 임수 입장, 정화 입장에서 임수는 어때요?
성기복사.
무슨 뜻이야?
괜찮.
이게요. 정화하고 경금 관계가 어떻게 돼요, 선생님?
화려지.
활연증금하죠. 경금 임수 관계는 어떻게 돼요? 득수이청하죠. 정화가 경금을 조련하면, 재련하면 경금이 임수를 얻어 그 값어치를 빛내거든요. 그죠? 그래서 임수정화 관계는 경금을 매개로 이렇게 좋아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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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거예요.
그렇죠? 근데 경금이 빠져버리면 어떻게 돼요?
하나,
네?
문제.
이거 굉장히 메커니즘인데 잘 배우셔야 돼요. 수라할 때 하게 되고, 금하고 수라할 때 하게 되는데, 임수 정화관계, 정화 임수 관계가 좋은 거는 이 메커니즘이 그렇거든요. 근데 경금이 빠지면 어떻게 돼요? 이 두 개는 좋아질 의미가 없어지죠.
없으시.
그렇죠? 그러면 임수와 정화는 경금을 매개로 해서는 좋아져요, 안 좋아져요? 좋아지죠. 그러면 얘는 아버지 덕을 어떻게 누려야 돼요?
직접 아버지가 사랑할까요? 경금을 통해서 하게 될까요?
엄마를 엄마.
네?
엄마.
경금을 통해서 하게 되죠.
예.
근데 얘가 지금 몇 월생이에요?
4월.
경금은 생지에 앉았고 정화는 어디에 앉았어요? 정화는 왕지나 녹지 정도 되겠죠.
왕.
4, 5, 5월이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왕.
그러면 이게 화련진금이 될까요? 무리진화의 금이 녹는다 할 수 있을까요? 녹는다 할 수 있죠. 그럴 경우에는 반대로 거꾸로 경금이 임수를 봐야 이 왕성한 화기를 이겨내요. 그렇죠? 그러면 그 정화 임수관계 좋은 게 거꾸로 되거든요. 경금은 임수를 통해서
아빠를.
정화를 인정해요. 그렇죠? 그럼 정화는 임수의 견제를 받아서 경금을 녹여 없애지 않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하고 아빠 사이가 어떻게 될까요? 일 싸운다. 이 소 닭 보듯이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싸우기보다는 소 닭 보듯이 하는 거가 맞아요. 관심이 없어요.
예, 별 관심 없어요.
네, 임수가 정화한테 정화가 임수한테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정화는 경금 괴롭히는 거고 경금은 임수 빛나게 하는 거에 관심이 없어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특히 화왕지를 태어나가지고 경금이 임수를 경발수원하려는 의지가 더욱 구체적인 거죠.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경금 입장에서 보면, 임수 입장에서 보면 무토는 외할머니죠.
예, 예.
그렇죠? 외할머니 무토가 나의 엄마 경금한테 덕이 될까요? 부담이 될까요?
아,
부담이 되죠. 네, 그러니까 얘네 엄마는 시집가는 큰 며느리요 친정에서 아들로 살아요.
예.
네. 아주 복잡 다단하게 남편하고 사이에 신경 쓸 겨를도 없는 엄마가 됩니다. <laughs> 어? 왜?
너무 머리 지나는데.
뭘 모르지다. 이 정도는 산수지. 내가 이 정도는 10분 안에 통변할 수 있게 만들어줄 테니까 기억하라고. 어? 뭐래, 내가 3초 만에 하는 건 선생님들이 5분 만에 하면 돼. 그렇잖아. 그럼 되지.
그 5분에 <laughs> 말이 5분이지.
10분 걸려, 10분 해도 돼, 10분 해도 돼. 남는 시간, 손님도 안 올 거 아니야. 남는 시간이 되면. 하지만 2시간 놀다 가지? 그래서 위험한데 쫙 2시간 하면 돼. 나야 워낙 귀찮으니까 빨리빨리 보내려고 하지만. 어?
하기만.
하기만 하고, 그치?
그러면 선생님, 저기 올 연말에 그러면 그거 학위 따고 결혼은 내년 되나요?
그 정도 보시면 되죠. 근데 걔 지금 오가는 혼담이 잘 될지는 진짜 자신 없어요.
그래서 지금 결혼을 한다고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조금 아이고 뒤에 했으면 싶은 거예요. 학위 먼저 받고 했으면.
실제로 하기 먼저 받게 하면 돼요. 받고 하게 돼요.
예. 그래서 그렇다고 막 혼잣말 못 한다는데 아유 그 뒤에 하지 막 이렇게 할 수는 또 없잖아요.
그렇게는 못하죠.
예, 그러니까 예,
손님인데. 아유, 되면 좋죠. 여기까지.
예.
아니면 말고. 자, 질문.
끝났어요? 자, 그러면 식사하러 가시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